안녕하세요. 파이썬 300제 강의를 맡게 된 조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단히 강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썬 300제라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파이썬 기초 문법을 공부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문법을 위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프로그램을 작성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간단한 문제풀이 300개의 문법에 관련된 문제를 통해서 문법도 복습을 하시고 조금 더 프로그램에 대한 자신감을 얻어갈 수 있는 커리큘럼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따로 발표 자료를 저희가 만들지는 않았고요. 다음과 같이 이 온라인 사이트 위키독스넷의 북에 922라는 이 주소를 통해 가보시면 다음과 같이 책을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 있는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이 문제에 대해서, 자, 이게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접속을 하시면 왼쪽에 이렇게 문제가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배웠던 파이썬 시작하기부터 변수 문자열, 리스트 tuple dictionary 자료구조, 분기문, 반복문, 함수, 그 다음에 모듈, 클래스, 파일 입출력, 예외 처리까지 총 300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문제를 보시고요. 자, 프린트 함수의 기초, 화면에 Hello World 문자를 출력하세요. 그러면 이거를 보시고 스파이더나 파이첨 환경에서 또는 뭐 주피터 노트북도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파이썬 개발 환경에서 이 답과 이 문제가 원하는 풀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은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정답이 나오고요. 사실 프로그램의 정답이라는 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뭐 결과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꼭 그 작성한 이 코드가 정답이라고 꼭 말씀을 드리기 어려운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생각하셔서 결과가 비슷하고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 정답으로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 코스에서는 저희가 동영상을 통해서 각각을 10문제씩 총 30강을 통해서 문제풀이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좀 막히는 부분들은 동영상을 보시면서 문제풀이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코딩하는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커리큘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